음.
고객님들께서 지금 마흔 평형대를 팔억대로 살 수 있는 거는 지금 대구에서는 거의 마지막 기회예요.
어.
저희가 이제 서른여덟 평 같은 경우에는 칠억대다 보니까 이제 팔사 보시다가 저희 거 보시면 한 사, 오천만 보태시면은 마흔칠 평수가 마흔두 평이기 때문에 이제 주말에 현장 예약도 가능하시거든요.
음, 네. 어, 그렇죠. 네.
그래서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예, 현장을, 현장은 이제 이 차, 이, 예, 이제 처음에는 고객님들이 오셔갖고 이 말도 안 되는 소리 구천이백만 원 가는데 실제로 오셔서 보시면 주방하고 이래 보시면 아, 그 정도 인정하세요.
아, 지금 현장을 볼 수 있다. 아, 네네네네. 오히려 현장이 더 자신 있다. 음. 네. 음. 피디님 잘 찍어주세요. 이게 진짜 서른네 평, 인근에 있는 서른네 평 가격에서 조금만 더 보태면 지금 사십 평대를 올 수 있는, 이게 어. 지금 위치하고 있는 부분이고, 예전 동부, 동부 정류장 자리.
예, 메트로, 예, 지금 메트로 팰리스 앞에 이제 효신 네거리 중심으로 해서 보시면은 저희는 공원, 마트, 병원 이런 각종의 생활 인프라, 또 제일 요즘에는 마트보다 내 집 앞에 있었으면 제일 편리한 게 뭘 것 같아요?
네. 네.
다이소거든요.
아, <laughs> 그렇죠.
길 건너편에 바로 다이소가 있고, 예.
어, 어, 맞아요. 여기 있어요. 길 건너에 있어요, 여기.
그리고 제가 지금 효신 네거리 중심으로 해가지고 저도 여기 오셔서 깜짝 놀랐는 게 오 분 거리 안에 햄버거 브랜드가 네 개가 다 있어요.
아, 일단 버거킹, 최근에 버거킹 들어왔고.
버거킹, 맘스터치, 맥도날드, 롯데리아 다 있어요.
오.
그런 동네는 잘 드물 거예요.
<laughs>
근데 이 브랜드 자체가 여기 다 들어왔다는 얘기는 그만큼 상권이 수준이 있다는 거예요.
상권이 살아있다. 아, 네.
왜냐하면 소비력이 있는 거주자들이 산다는 거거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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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면은 저희까지 여기가 다 들어오게 되면은 상권은 훨씬 더 좋아지게 되고, 병원이라든지 이런 것도 지금도 많은데 아마 더 좋은 병원이라든지 이런 것도 입점할 수 있는, 지금 현재도 이제 오 분 거리 안에 보면 치과, 뭐 외과 뭐 다 있거든요.
음, 네. 네. 어, 다 있죠.
그래서 도보거리 안에서 시-, 도보거리 여기는 한 오 분 거리 안에 시장까지 있고 공원, 도서관까지 있고, 여기서 이제 오 분 더 걸으시면은 현대아울렛부터 해서 신세계백화점, 동대구 터미널까지 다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거리 안에 다 들어가실 수가 있고요.
네, 네, 네. 어, 동대구요. 네. 복합터미널.
그리고 제가 동구 쪽으로 들어가지만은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 동구가 그 애들을 중학교를 보내게 되면은 도보 거리 안에 학교가 잘 없어요.
네. 어, 그렇죠. 동구가. 어, 그게 좀 단점이.
예, 다. 그리고 또 뒤쪽으로 가시게 되면은 이제 애들이 효신초등학교 졸업하고 나면 저 신화중학교라든지 상당한 거리로 학교를 가야 되거든요.
네.
근데 저희 요 화랑로 라인은 도보거리 십 분 거리예요.
네. 아, 동부중학교가 있네요.
예, 구백팔십 미터 정도 되거든요. 가면 충분히 일 킬로미터가 안 되기 때문에 충분히 걸어 다닐 수 있어요.
네. 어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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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한 십삼 분 정도 걸으시면 되는데 학교 배정을 이쪽으로 받기 때문에 어, 동구 안에서는 이제 학교 보내시, 그 요전, 요 부분도 고객님들한테 큰 장점이 돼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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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, 음, 청구?
이제 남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청구 중학교까지 가실 수가 있고,
그 정도는 걸어 다녀요.
청구 중학교까지가.
초등학교 있고, 어쨌든 이 오 분 이내의 거리에 이제 마트라든지 뭐 동대구역도 있고 현대 아울렛도 있고, 요게 이제 지하철역이 생기면은 그 벤츠밸리 역이 생기는 거죠.
그래서 음, 조금, 예. 그리고 저희가 이제 청구중학교 같은 경우에도 지금은 남자만 갈 수 있는 남중이지만 지금 얼마 전에 뉴스 나와, 나와서 이제 떴는데.
네, 남이네.